안녕하세요. 기획자의 피그마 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Figma의 핵심 기능인 auto layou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auto layout 기능을 활용해서 버튼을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송금이라는 버튼을 만들었죠? 자, 오늘은 우리가 만들어 놓은 모든 asset들을 한번 auto layout을 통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사용자 이름과 그 밑에 있는 코멘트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그룹으로 만들어줍니다. 기억하고 계시죠? Auto layout은 단독 asset에는 적용하실 수 없고 반드시 그룹이나 프레임으로 만들어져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두 개의 정보를 선택을 해서 User Profile이라는 그룹으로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이 그룹에 auto layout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디자인 패널을 봐주시고요. 여기에서 다시 auto layout을 클릭해 주세요. 지금 User Profile이라는 그룹 안에는 두 가지 asset이 세로 형태로 정렬이 되어 있기 때문에 direction이 vertical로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아이템 간의 spacing은 지금 3픽셀로 되어 있는데 너무 좁은 것 같죠? 저는 이 부분을 5픽셀로 변경을 해줬습니다. 이후 과정도 동일하게 가볼게요. User Profile 영역과 또 사진이 보여지는 영역을 같이 선택해서 그룹으로 만들어준 후에 이 그룹의 이름을, 명칭을 멤버로 변경을 해줍니다. 다시 한번 auto layout 기능을 켜주시고요. 둘 간의 간격이 10으로 잡혀 있네요. 전 이 부분은 변경하지 않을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이제 멤버 영역과 송금 버튼을 같이 선택하신 후에 그룹을 만들어 주세요. 저는 이 그룹의 이름은 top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top 영역에 auto layout을 적용을 해줄 단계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뭔가 조금 이상하지 않으세요? 송금 버튼이 너무 위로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auto layout 적용할 때 이 Alignment and Padding 부분을 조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세 개의 화살표가 좌측 상단에 붙어 있는데요. 그룹 안에 속해져 있는 각 요소들의 auto layout 기준점을 설정해 주는 부분입니다. 지금 이 영역 같은 경우에는 송금 버튼이 해당 영역의 중간에 위치하는 게 가장 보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기준점을 좌측 중앙 부분으로 선택을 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그룹 안에 있는 각각 아이템 간의 spacing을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102픽셀로 되어 있죠? 둘 간의 간격이 항상 이렇게 유지가 될 수만 있다면 102픽셀을 유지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만, 내 신용 점수는 이라는 이 코멘트의 길이가 변경되는 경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코멘트가 늘어나 버리면 보시는 것처럼 송금 버튼은 화면 프레임 바깥으로 밀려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템 간의 spacing이 102픽셀로 잡혀 있기 때문에 앞이나 뒤에 컨텐츠의 길이가 늘어나게 되면 이렇게 화면 밖으로 밀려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현상이 발생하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아이템 간의 spacing 수치를 작성을 해주시는 게 아니라 Alignment and Padding에 가셔서 기준값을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기존에 packed로 되어 있던 부분을 Space Between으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 막대가 균일한 간격으로 변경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우리는 기존의 수치로 한번 적용이 되어 있던 상황이라서 추가로 작성했던 문장은 지워보고요. 전체적인 공간도 화면 안에서 보일 수 있도록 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정도. 이 상태에서 아까처럼 코멘트를 추가적으로 늘려볼까요? 이렇게 변경을 하게 되면 auto layout의 Spacing Between Item이 auto 상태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앞이나 뒤에 있는 컨텐츠의 길이가 늘어나도 뒤에 있는 아이템의 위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반응형 화면을 만든다거나 혹은 화면 프레임 사이즈가 자주 변경이 돼야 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코멘트 영역에 추가적인 코멘트들이 늘어나거나 없어질 수도 있을 텐데요. 이런 경우들을 잘 고려를 하셔서 auto layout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auto layout의 기본적인 기능들은 모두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는 부분도 있으신가요? 아마도 실제 작업을 진행하시면서 해당 기능을 활용해 보시면 조금 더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